느는 그러면 얼마야?
85.
그렇지. 그러면 드는 뭐야?
83.
그렇지. 그럼 여기서 같은 거 찾아야 돼? 다른 걸 찾아야 돼?
다른 거.
다른 거 찾으면 그, 느, 드 중에서? 네, 그렇죠. Nice. 자, good. 자, 6번 한번 해봐. 읽어봐. 채원이와 민준이는 플라스틱 병 모으기 행사에 참가했습니다. 주호야 봐봐. 누가 누구는 참가했어?
채원.
채원이하고 누구?
민주.
민준이 뭘 참가했어? 플라스틱 병 모으기 행사에 참가했습니다. 플라스틱을 뭐야?
48.
<laughs> 아니지, 봐봐. 더 많이 모은 사람의 이름을 써보세요. 그럼 여기 누굴 뭘 써야 돼?
민주.
이름을 써야 돼. 민주. 그럼 여기 뭐야? 나는 한 봉지에 몇 개야? 13개씩 네 봉지를 모았어요. 그럼 엄마가 해볼게. 자, 봐봐. 이주호. No, no, no 그렇게 하네. 자, 13개야. 그럼 하나에 몇 개야? 13개. 그럼 이제 몇 개가 있어? 네 개가 있어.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곱셈 4를 해야 돼. 얘를 한번 해봐. 얘는 몇 개씩 했어? 16개씩 3개야. 그러면 주에 누가 더 많아? 채원이가 더 많아? 민준이가 더 많아?
민주.
아, 계산해봐.
3, 4,
응.
52.
그 얘는 몇 개야?
48.
그래. 그래서 누가 더 많아?
채원.
<laughs> 채원이는 지금 몇 개야? 자, 엄마가 해줄게. 그러면 이거는 지금 얼마야? 48하고 여기는 52가 있어. 그럼 여기는 뭘 써야 돼?
52.
어디가 더 많아?
여기.
어디다 더 먹어야 돼?
여기.
그렇지. 이거 한번 써봐요. 그럼 누가 더 많아?
민주.
그렇죠. 민. 글자 예쁘게 써. 근데 글자 좀 예쁘게 쓰면 좋겠어. 다음 게 한번 해봐.
아, 가려워.
어디가? 어디가 가려워? <laughs> 엉덩이가 가려워? 더워서 그런가 보다. 해봐.
채원이 더 많아. 민주.
자, 여기서 한번 봐봐요. 뭐라고 했어? 1부터 어떻게?
9까지.
9까지의 수 중에서 네모 안에
986, 8, 9,
그렇지. 자, 여기 봐봐. 여기는 지금 얼마가 있어? 응? 여기는 지금 얼마야, 숫자가? 여기는 얼마야? 96이야. 그치? 96이야. 그럼 여기서 주호야, 우리 여기서 1부터 9까지야.